밑에, 홀쭉이 밑에, 짭짭이 밑에, 미끄럼틀 밑에, 큰 산 밑에, 민둥산 밑에,
그건 없어.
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? 맑고 맑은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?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.
희한해.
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? 어르신 같이 하세요. 깊고 깊은 옹달 하세요 하세요. 다시 한번 손가락으로 작은 거 시 토끼가 깨면 안 되니까 시작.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? 맑고 맑은 옹달.